8도 정도 했는데 그래도 밖에 좀 추울 것 같아요. 항상 뛸 때 밖에 나가요. 겨울에는 귀 시려. 목도 시렵고. 지금 7시 8분. 그래가지고 전기도 나갔어요. 어차피 어제 12시 다 돼서 갔는데 전기가 나가버렸어요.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네요. 러닝. 운동은 매일 했지만 시간이 1시간 이제 뒤로 밀려져서 그래도 7시에 찍으면은 밝아요. 근데 보통 6시 조깅할 때는 너무 어두워서 거의 안 나온다고 보면 되시죠. 얼굴이 거의 안 나오고 뭐 그냥 검게 영상이 나와서 찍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이게 이제 daylight saving time이죠. 서머 타임 1시간이 뒤로 미뤄져서 7시쯤에 나와서 찍으면은 좀 그래도 밝네요. 지금 한 7시 10분 정도 됐을 거예요.
오늘도 여전히 한 1시간 정도 러닝하고, 근데 무리하지 않고 조깅 페이스, 호흡 굉장히 코호흡 하면서 열심히 이제 또 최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1km 5분 47초. 어제 밤에 진짜 이쪽에 스톰이 온 것 같아요. 비도 엄청 많이 오고 바람도 엄청 많이 불어서 어제 제 친구의 가족이 와서 11시까지 있다 나가서 어제는 좀 늦게 잠을 잤는데요. 한 12시 다 돼서 강제로 잠 잤죠. 왜냐면 전기 나가버렸어요. 그래서 거의 강제로 잠 잤고 새벽 한 두세 시쯤 돼서 복구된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하다 보니까 잣나무 이런 가지들 완전히 다 떨어졌네요. 낙엽도 거의 다 완전 다 떨어지고. 피해가 없기를. 여기도 정전이 잘 나지 않는데 정전 난 거 보면은 바람이 진짜 엄청 분 것 같긴 해요. 어젯밤에. 오늘도 비가 계속 올 건데 오늘 예보상은 잠깐 한 서너 시간 지금 비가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밖에서 그래도 뛸 수 있는데 바람 피해 없기를 바랍니다. 오르막입니다.
3km 5분 49초. 열매들이 좀 떨어져 있어서 좀 밟으면 약간 발목도 위험할 수 있겠어요. 조심히 뛰어야겠습니다. 풍경은 되게 이쁜데 5분 40초. 바람에 쓰레기통 그냥 밤에 세워준 것들이 다 넘어갔어요. 원래 저 정도까지는 아닌데 진짜 바람 많이 불었나.
Maybe Canada likes this way.
2km 5분 37. 7km 5분 30초. 아, 이제 좀 바람도 덜 불고 열이도 올랐고. 저기 무지개 보이나? 앞에 무지개 있어요. Oh my God. 우와. 있어요. Oh my God. 우와. 무지개를 보다니. 와, 멈춰서 무지개 좀 찍을게요. 와, 이거 저쪽은 완전 진해. 이야. 이런 무지개를 보다니. 와, 장난 아닌데요? 오. 아, 이 무지개가 하나도 아니고 쌍무지개야. 휴.
8km 5분 47초. 아, 무지개 보느라고 좀. 근데 또 해는 났네요. 아, 버라이어티하네 날씨가. 그리고 또 비 올 것도 같고. 10km 5분 17초. 아, 완전 맞바람이야. 5분 16초. 12km 5분 8 플랫. 거의 다 왔습니다. 아, 여기 또 맞바람이야. 왜 이래 이거. 아, 씨. 아, 맞바람. 이쪽도 또 다 맞바람이야. 13km까지만 뛰겠습니다. 950m.
13km 4분 27초. 운동 마무리했습니다. 1시간 11분 37초 뛰었어요. 아, 뭐야. Recovery time이 3시간. 13km 3 뛰었고 5분 30초 페이스 뛰었습니다. 아마 또 심박수 오류 나서 엄청 또 저심박으로 뛰었나 보네요. 3시간밖에 안 되니까 recovery time이. 잠깐 cool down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마지막까지 비는 안 왔고요. 운 좋게 쌍무지개를 보고, 그리고 또 13km 러닝 1시간 11분 정도 됐습니다. 이제 스트레칭 좀 하고 집에 와서 샤워하고 좀 쉬어야겠습니다.